아프리카돼지열병 발병 농장들입니다. 모두 접경 지역에 몰려 있습니다. 정부는 이 중에 전파력이 클 걸로 우려되는 경기도 파주와 김포의 모든 돼지를 매몰 또는 도축하기로 결단했습니다. 또 경기 연천도 발생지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의 돼지를 전부 처분합니다. 이렇게 접경 지역에 대한 과감한 방역 조치가 내려진 건 북한을 통한 바이러스 감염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인데요. 이미 예전부터 야생 멧돼지가 남북을 오갔던 정황이 확인됐습니다. 정부는 헬기를 동원해 DMZ 전 지역을 소독하는 등 뒤늦게 국경 방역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김진화 기자입니다.
국방부가 일주일간 DMZ 모든 지역에서 헬기 방역을 시작했습니다. 경기 연천 지역의 DMZ 안에서 발견된 야생 멧돼지 사체에서 바이러스가 확인된 데 따른 긴급 조치입니다. 환경부도 접경 지역 감시 인력을 두 배로 늘리고 총기 포획 재허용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뒤늦은 대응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. 지난 칠월 경기 파주시 육군 일 사단 지오피 철책 아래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수로에 몸이 낀 채 발견됐습니다. 파주시의 요청으로 전문 엽사들이 출동했을 때 멧돼지는 수로에서 빠져나와 남쪽 갈대밭에서 먹이를 찾고 있었고 수로를 통해 다시 철책 밖으로 달아났습니다. 이달 일 일에도 인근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발견돼 출동한 민간 엽사가 사살했습니다.
철책이 있으면 밑에 이제 세멘트로 기초를 하잖아요. 수로에는 그게 안 돼 있다는 거야.
첫 확진 판정이 나온 날 강화에선 북한 멧돼지가 머무르다 다시 월북한 정황이 군 감시 카메라로 확인됐고 앞서 근처 해안에선 포획틀에 멧돼지가 잡히기도 했습니다. 북한 멧돼지가 육로뿐 아니라 바다나 강을 헤엄쳐 드나들었을 가능성이 제기되는 대목입니다.
제가 주목했던 것 중에 하나가 디엠지의 멧돼지였습니다. 충분히 대처하지 못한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
경기와 강원 지역 폐사 추정 멧돼지의 영 점 이 퍼센트만 바이러스 검사를 할 뿐이어서 인력과 장비 보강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KBS 뉴스 김진아입니다.